2023년 6월 4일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예요. 저 차량은 경유 배달해온 차량이에요. 경유가 없어서 경유를 이곳으로 가지고 왔어요. 여긴 송우고속 셀프주유소죠. 그런데 말이에요. 어저껜가 그저껜가 휘발유가 이쪽 중간 라인에 휘발유가 거의 없어요.
너 뭐 하는 거야?
아저씨!
응.
아저씨 목소리 특별 출연.
왜 뭐 하는 거야?
유튜브요?
너 유튜브 뭐 보는 거야?
아니요, 유튜브 만들고 있어요. 나는 지금 다리가 아파서 이제.
어, 유튜브를 어떻게 만드냐?
아, 유튜브요?
응.
하다 보면 돼요. 날씨가 더워요. 난 또 저기 다리가 아프잖아요.
그래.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 앉아서 저거를 봐야 돼요.
응. 응.
무엇을 봐요? 저거요. 우리 소장님이 저걸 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모를까 해서. 아저씨, 저 오늘 몇 건 하셨어요?
나 3개,
두세 개? 그러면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2시.
2시요? 그러면 피곤하시겠네요.
그렇다면 이제 끝나가 이제 마지막 끝났어.
그러면 이게 지금
넌 뭐 다리가 왜 아프냐?
저는 아니 이게 아니요, 전부 복합적이죠 뭐.
관절? 류마티스? 아, 씨발 나이도 어린 놈이 뭐 복합적이야 이 사람아.
이제 저게 젊었을 때 너무 무거운 걸 날라서 그런 것 같아요.
뭘 물건 걸 달라고.
그 양쪽이 이게 옆으로 쏠렸다고 하더라고요.
무릎이?
예, 예, 이렇게 약간 갈렸대요.
관절이? 아파?
뭐 계단을 올라가면 아프더라고요.
관절이 다 다른 거네 그럼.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냥 살아야지.
그러니까 인공관절 하면 돼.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살다 말래요.
아니야.
<laughs> 예.
나중엔 있잖냐? 너 그거 완전 달아가지고 못 걸어. 그러니까 인공관절 하면 완벽해.
예.
괜찮아.
예.
인공관절 한 사람들 들어보면은
그건 돈이
처음에는 어? 돈이 뭐야 한 200, 300 들어가.
그래. 근데 아저씨들 보니까는 수술만, 이 CT만 엄청나게 찍고 제대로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하나에. 응. 아니 그러니까 잘하는 데 가서 해야지.
그렇게. 아무튼 다 돈이죠 뭐. 다 힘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너 이 사람아 지금의 괜찮지만 너 나이 먹고 하면 이제 못 걸을 정도 되면은 그때 하면 된다고. 지금은 괜찮잖아.
그래도 거기다 또 하지정맥까지 있어요.
그렇잖아.
이빨도 없고
나도 하지정맥 있어. 너 그거 다 나이 먹으면 다 있는 거야.
다 힘들어요.
하지정맥
계속 서서 일하는 일을 하면 거의 서서 일하는 직종의 종사자분들이 대부분 그래요.
근데 이게 서서 하는 일이잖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너무 장시간 서 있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앉아 있는 거는
너무 많이 앉아있진 않지만은 세차 손님이,
아니, 근데 앉아있는 건 괜찮잖냐?
아니 그것도 너무 많이, 아니 뭐 엉덩이가 저기 맞아요.
너 살 빼야 돼, 이 사람아.
살이 문제예요. 오.
너 한 90kg 넘지? 100kg
몰라요.
90한 5kg 되겠다.
그래도 100kg는 안 돼요.
그게 한 95kg 되겠다.
<laughs> 아니에요. 95kg까지 안 가요. 아저씨 몇 킬로예요?
너 78.
78.
너도 그 정도는 가야 돼. 80kg까지 가야 돼. 너무
아, 우리 아버지가 늘 하시는 말씀이 살 빼라, 먹을 거 조절해라, 운동해야 된다.
그리고 너 살 빼야, 너 살 빼야 이게 낫는 거야, 너 이거 무릎, 이 사람아. 너 하중이 있잖아.
예, 맞아요.
무릎에 많이 간 거야. 그래서 그래.
아저씨 점심밥을 언제 드세요?
아무 때나 많이, 아무 때나. 시간 많은데 이제 가서 먹어야지. 왜?
아, 아저씨 집 어디세요?
서울.
서울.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관심 있게 들으실 수도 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뜨겁네요. 그쵸? 지금 보니까는 세차하기 딱 좋아요. 어저께 손님들이 멀리서 여기까지 찾아오신 분들도 있어요.
왜?
유튜브 보고요 오신 분들 있더라고요. 아, 되게 기분 좋아요. 오신.
아니, 유튜브를 어떻게 네가 하는 거냐? 아니,
아, 하다 보면 있어요. 이게 광고잖아요. 광고 겸 나의 이야기 겸.
돈 들어온 거 있냐?
아직 없어요.
몇 명이나 돼? 몇 명이야?
무명이에요. 무명.
무명? 사람 없구나.
그래도 많이 없지만은 나에게 관심을 조금씩 조금씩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 씨발, 관심이나 많아. 얘니 뭐 세찬 사람이 뭐 볼 게 뭐 있다고, 씨발.
아, 늘 있어요. 세차 손님 오시려나? 그런가 본데? 세차를 또 하러 가야 되겠다.